여러분 안녕하세요. 톡톡 튀는 울진 톡파원 김정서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만화 좋아하시나요? 저는 만화를 너무 좋아한 나머지 밤새서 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닐 정도입니다. 공포의 외인 구단으로 유명한 이현세 만화가의 만화 장면들로 가득한 벽화거리가 여기 울진 매화마을에 있습니다. 오늘 이현세 만화거리에서 만화의 세계로 빠져볼 건데요. 함께 소개를 도와주실 이장님과 화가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화마을 이장 황추섭입니다.
매화 이현세 만화마을을 조성한 안창회입니다.
이현세 마을에 관해서 소개 좀 해주세요.
매화중학교 학생들 꿈을 한번 그렸습니다. 그게 십오 년도에 십칠 년도부터 이현세 작가님 도움으로 해서 만화거리가 조성하게 되어서 손님들도 많이 찾는 그런 마을이 되었습니다.
이장님, 그러면 뒤쪽에 사인이 있던데 이건 뭔가요?
십칠 년도에 그 저희들이 만화거리를 맨 처음 조성할 때 이현세 작가님 친필 사인입니다.
아, 정말 직접 해주신 사인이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여기 매화마을은 이현세 화가님의 고향인가요?
작가님 어른들 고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어른들의 고향.
예, 예.
그러면 여기 벽화가 되게 많은데 이 벽화는 다 누가 그리신 건가요?
그 옆에 계신 우리 안창회 그 작가님께서.
아, 아 잠깐, 작가님 설마 혼자서 다 그리셨어요?
화가들 한 십여 명을 데리고 왔어요.
어, 네.
네, 왔는데 일반 벽화하고 좀 다른 점이 한 작가의 세계를 담다 보니까 붓터치가 달라요. 보름 정도 하고 다 올려보내고 그 뒤에 쭉 지금까지 혼자 해왔죠.
이현세 작가님이랑은 어떤 인연이 있으신 건가요?
이제 천안 매제지간입니다.
아, 천원매제지간.
예, 그래서 이현세 작가가 저한테 의뢰할 때도 자기 그림을 가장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게 또 의뢰를 했고요.
어, 또 가족이기도 하고 믿고 맡길 수도 있고 그런 인연이 있군요.
예, 그렇습니다.
이현세 만화거리는 세 가지 테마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공포의 외인 구단, 누구라도 길을 잃는다, 그 밖에도 이현세 만화 작가의 다른 작품 속 장면들도 하나씩 볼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만화 장면을 따라하면서 사진 찍는 재미도 있어요. 여기는 이현세 만화가의 만화 넘버를 테마로 한 카페인데요. 실제 새마을호 한 량을 가져와서 이렇게 꾸민 거예요. 이 분홍색 음료 뭔지 궁금하시죠? 전국 어디에도 없는 특별한 음료 해방풍 에이드입니다. 해방풍이라는 나물 추출물로 만든 음료라고 하는데요. 색깔이 너무 이쁘죠?
우리가 포도를 먹을 때 과육 말고 껍질째 같이 먹을 때 있잖아요. 그 맛도 좀 느껴지는 것 같고 굉장히 상큼하고 달달해서 계속 끌리는 맛이에요. 여기 마을 주민으로서 되게 자부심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관광객분들 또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마을에 활력이 생기고 아기자기하게 예쁜 마을이 돼서 굉장히 좋습니다. 매화마을에 많이 방문해 주십시오. 굉장히 예쁜 마을입니다.
예쁜 마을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이곳은 매화마을 만화도서관인데요. 기둥에 만화와 관련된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이천 권의 만화책이 있고 앉아서 독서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여기 둘러보니까 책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예.
운영 역사는 어떻게 되나요?
예, 이 도서관이 생긴 지는 한 십여 년이 되고요. 그 학생들이 여기 와서 방과 후에 늘 책 보고 하는 어떤 그런 일상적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운영 계획은 어떻게 될까요?
주말이나 주중에도 많은 관광객들이 오셔가지고 여기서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 저희들 이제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남녀노소 이용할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방문해주세요.
예.
일일 만화가로 변신해봤습니다. 짜잔! 제 만화 한번 보실래요? 오늘은 해양생물을 만나러 바닷속으로 들어가 볼까 하는데요. 저와 함께 떠나보실까요? 저기 멀리 거북이 친구의 코에 빨대가 꽂혀 있어요. 제가 얼른 가서 빼주도록 할게요. 문어 친구는 그만 바닷속 그물에 걸려버렸습니다. 이렇게 바닷속에는 버려진 폐그물이 많다고 해요. 수염고래들은 밥을 먹을 때 한꺼번에 먹이를 삼킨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중간에 쓰레기가 걸려 있으면 빼내지 못하고 그대로 먹게 됩니다. 바닷속에 들어가니 해양오염이 생각보다 심각했어요. 우리 모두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맙시다. 이렇게 오늘 해양 쓰레기를 주제로 만화를 그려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별점 오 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울진 매화마을에서 만화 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하루를 보냈는데요. 만화가를 꿈꾸는 어린이나 지망생들에게는 이곳이 특히 더 매력적인 공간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간단한 만화 일기 남겨보세요. 그럼 안녕!